괜히 저 때문에 너무 고생하셨어요. 나중에 제가 밥 살게요. 고맙습니다. 그럼 조심해서 들어가세요.
어, 영철아.
뭐하냐? 주말인데.
글쎄, 내가 뭐하지? 나도 모르겠다. 내가 뭐하고 있는 건지.
어, 뭔 소리야? 야, 나올래? 오후에 기진이랑 다 보기로 했는데.
일단 끊자. 나중에 통화해.
어, 윤 선생님.
아, 줘요. 이 무거운 거 들고 저 산에 어떻게 올라가.
아, 아니에요. 제가 팔 힘이 얼마나 센데요.
됐어요. 가요.
아, 그러지 마세요. 아, 주세요, 진짜. 아, 윤 선생님 왜 이러세요?
여보세요? 누구?
나다. 한 판 떠야지.
그러지 뭐. 어디야? 그러니까 어디냐고 장소를 말해. 지금? 오케이, 거기서 기다려.
어딜 가게? 싸우러 가?
잠깐만 갔다 올게.
하지 마. 하지 말라 그랬잖아.
잠깐만 네 공부 좀 하고 있어. 금방 올게.
가지 마. 가면 나 선배 공부 다시는 안 도와줄 거야.
잠깐이면 된다니까. 우리 집에서 공부하는 게 그러면 니네 집에 가 있어. 금방 갈게.
좋아. 그럼 이제 끝이다, 알지?
괜히 힘드시게 너무 죄송해요, 진짜.
어차피 운동 가던 길이었다니까요. 이 김에 등산하는 거지 뭐.
그래도. 어?
왜요?
아, 브로치가 떨어져서요. 잠깐만요. 아!
왜 그래요?
아, 뭐에 찔렸나 봐.
어디 봐요. 아이, 뭐에 찔렸길래.
어?
저게 뭐지?
저거 혹시 뱀 아니에요?
십이월에 무슨 다 겨울잠 자러.
어, 어제 뉴스에 날 풀려서 뱀 출몰한다는 소리 들었는데.
진짜요? 근데 오늘 이렇게 추운데?
어? 어? 이거 뱀한테 물린 거 맞는 것 같아요.
잠깐만. 보통 뱀한테 물리면 이빨 자국 두 개 이렇게.
아, 어떡해요. 진짜 뱀인가 봐요. 아, 저 독사면 어떡해요?
설마 이렇게 봐요.
아, 독사 맞나 봐. 갑자기 잠이 쏘. 이거 몸에 독 퍼지는 거 아니에요?
에? 에이씨. 어.
아, 감아요. 왜 이러죠? 독 퍼지나 봐.
자면 안 돼요. 정신 차려요!
아, 왜 이러죠?
어, 정신 차려요! 박쌤! 박쌤! 아이씨!
정신 차려, 박쌤! 잠들면 안 돼! 내 말 듣고 있죠? 거의 다 내려왔으니까 좀만 정신 차려요, 박쌤! 내 말 듣고 있죠? 박쌤! 박쌤! 어? 정신 차려, 정신! 내 말 들려요? 내 말 안 들려요? 안 돼! Park Ha-sun! 붙어! Park Ha-sun! 이렇게 죽으면 어떡해! 죽지 마, 제발. 죽지 마. 난 아직 내 마음도 못 보여줬는데 이렇게 죽으면, 이렇게 죽어버리면 어쩌라고. 내가 널 얼마나 좋아하는데 이렇게 죽으면 어쩌라고. 이씨. 내가 이대로 너 죽게 안 냅둬. 내 피 다 뽑아서라도 너 살릴 거야.
나왔어. 여기서 할래? 방에서 하자고? 야, 왜 이래?
말했지? 싸우러 가면 나랑 공부 끝이라고.
안 싸웠어. 가다 돌아왔어.
거짓말.
아, 정말이야. 문 열어봐, 빨리. 야, Kim Ji-won!
왜 그래?
다 비켜! 이 사람 좀 빨리 봐줘! 빨리! 아! 빨리! 무슨 소리입니까? 독사가 아니라뇨.
뱀한테 물린 건 맞는데 독이 없는 뱀한테 물렸다고요.
아, 그러니까 그럼 왜 의식이 없어요? 왜 의식이 없냐고요!
아이, 왜 소리를 지르고. 독 때문에 기절한 게 아니라 뇌진탕 때문에 기절한 거예요.
뇌, 뇌진탕이요?